오케이, 다시 하자. 전국 에이스. 가보도록 합시다. 근데 얘가 그 제인이 맞나? 후속작에 나오는 제인이랑은 너무 완전 딴판인데. 야, 뭐야! 야, 저거부터. 야, 잠깐만. 비행기에 부딪히니까 죽는다고? 내가 아는 사이쿄사 게임은 비행기에 부딪히면 파워가 다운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예 비행기에 부딪혀버리면 죽는구나. 처음 알았네. 처음 알았어. 비행기에 부딪히면 죽는다는 걸. 뭐야, 야. 얘 원래 이렇게 셌던가? 내가 전국 에이스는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얘가 센지 쟤가 센지 그거는 모르겠다, 야. 뭐야. 아예 200원으로 고정이 되어 있네. 보조무기 사거리도 그렇고 파워 타입인 것 같다고요. 오씨.
오, 야. 확실히 세긴 세네. 오야야야야야야야야. 확실히 세긴 허니. 아니 폭탄 너무 센데? 폭탄도 그렇고 이거 타막도 그렇고 겁나 세기는 겁나 세. 아인이나 미코보다는 겁나 세다는 건 알 것 같아. 일단은. 빡빡이 스님은 안 해봐가지고 모르겠는데. 오씨, 깜짝 놀래라. 아, 쟤야? 이번엔? 오씨. 우리 같은 초보자는 이거 안 끼면! 폭탄 아끼면 안 돼. 아끼다가 똥 돼. 우리 같은 초보자는. 야, 왜인지는 몰라도 이거 파워를 퍼준다? 파워를 왜 퍼주는겨? 오씨. 진짜 저 닌자가 뭔데 이렇게 사람 놀래게 하고 앉아있어 저거. 수고, 수고. 응? 응? 야, 뭐야?
근데 얘네들이 뜬다는 건 알고 있어. 얘네들 뜬다는 건 알고 있고. 하위. 어이씨! 아, 나 청개구리인가? 어이씨, 야, 뭐냐? 나? 에? 뭐야? 쟤 왜 돌아와? 어? 얘가 잘못 봤나? 쟤 왜 돌아왔지? 뭐야? 아니, 얘가 보스인가? 그건 아니, 뭐야? 뭐야? 네 명이 모여가지고 뭐 어쩐데, 뭐 어쩌자는 결. 하나, 둘, 셋, 넷. 야, 무슨 파워레인저. 진짜로 합체했네. 혹시나 싶었는데 진짜로 합체했어. 이제 몸뚱아리밖에 안 남았다. 몸뚱아리만 두들겨 패면 돼. 아예 파워는 <laughs> 먹지 말자. 파워 먹으면 얘네들 탄막 빨라져. 탄막 빨라지니까 되려 먹지 말고 파워는, 아니 파워 먹을 일이 이젠 없겠구나. 파워 먹을 일이 이젠 없을 것 같아. 오씨, 어씨, 어씨, 오야야야, 끝났네. 뭐야? 야, 이제 파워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아니 파워를 안 먹으니까 이젠 답답한데. 뭐야? 아, 뭐야? 뭐야? <laughs> 아니 뭐야 저것들 진짜 사람 불안하게 시리. 에? 뭐야? 목숨 하나 업했네요. 어야 이씨 뭐야? 얘 살아남아있어. 얘 살아있었어? 어 뭐야? 아, 얘 살아있었어? 나 이거 어디에서 많이 본 전개 같거든? 이거 1945 2 일곱 번째 스테이지에 그 지하로 들어가잖아요. 그 구도랑 거의 똑같은 것 같은데. 야 뭐야 넌. 벌쓰고 일단 몰라. 일단 폭탄 쓰고 봐! 폭탄 쓰고 봐야 돼. 어 뭐야 뭐야 뭐야. 아이씨, 폭탄 쓸걸.
아야 씨. 아, 이렇게 처음부터 시작한다는 게 좀 그렇네. 목숨이 여러 개이긴 한데 처음부터 시작을 한다는 게 좀 그렇긴 허이. 어야야야. 야, 빨리 지나가. 옴수를 쓰는 것도 안 돼, 이게. 오이씨, 야, 깜짝 놀래라 저거. 어, 뭐야? 일단 얘가 보스가 아닌 거는 알겠어. 아까 죽었으니까. 아까 죽었을 때 얘가 보스가 아닌 거는 알겠다. 그거는 알고 있어. 죽거든 폭탄 한번 쓰자. 긴 게 왜 그런 줄 아세요? 목숨을 다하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기 때문이에요. 그래가지고 길다고 느낄 수밖에 없어. 이건 어쩔 수가 없어. 넌 뭐야? 얘가 최종 보스인가? 어디 보자. 갑주 두 개에다가 응? 뭐야 저건? 야, 뭐야 저거? 어이씨. 얘가 부보스는 아닐 것 같거든? 보니까 중간 보스는 아닐 것 같다 이 말이지. 뭐야, 아직도 있어? 아직도 있어! 아직도 있다고? 이것도 8스테이지까지 있나? 아이씨. 격하게 반응해주네. 아니, 격하게 반겨주네. 오, 쉣. 어이씨. 아니, 폭탄 썼잖아. 응? Who are you? 너는?
忍法花の舞。
아, 나 동체 시력이 안 좋아졌나?
아, 얘가 최종 보스인가 보다. 보니까 딱 봐도 최종 보스 필이 왔어. 얘 딱 봐도 얘는 내가 최종 보스입니다 그 말 하는 것 같네 보니까. 어이씨, 뭐야, 야 뭐야. 이거는 첫 번째 phase겠지? 보나마나. 에라이씨. 뭐야. 혹시나가 역시나 이럴 줄 알았어. 두 번째 phase. 사이쿄사 게임들은 다 하나같이 그래왔어요. 마지막 최종 보스는 phase가 여러 개로 나뉘어져 있다. 오이씨. 야 뭐야 씨. 야 왜 디아블로가 나와 씨. 왜 디아블로가 나와 씨. 저거 씨. 아야 이씨. 아, 또 처음부터 시작해야 되네. 내가 이래가지고 싫어 이게. 아니 왜 처음부터 시작하냐고. 계속해서 이어서 시작해야지. 오이씨. 야 뭐야. 아니 뭐야. 응? 그냥 지나가 버리네. 그냥 지나가 버렸어. 내 폭탄 하나 날려버렸어. 어이씨. 아니 이거 잠깐만. 이거 원래 탄막. 야 탄막 판정 왜 이래? 탄막 판정 원래 이렇게 넓었었나?
야, 씨. 야, 도대체 보스전에서 폭탄을 몇 개? 아, 사람 귀찮다, 야. 야, 목숨 두 개밖에 없어 지금 나. 하나밖에 없네 이제. 어야 이씨. 끝났나? 끝났나? 제발. 아, 끝났다 씨. 뭐야? 아, 이게 끝이구나. 전국 에이스는 이게 끝이네요. 전국 에이스는 이게 끝이야. 일단 어쨌든 클리어. 자, 넌 이제 꺼지고, 넌 이제 꺼져! 텐가이아로 갈 거야.